10월 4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살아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고 있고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걸로 믿고 있는데 왜 나에게는 그리스도가 그렇게 모든 문제 그리스도 되시지 않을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마음속에 질문이 일어나는데 혹시나 내가 그렇게 말하면 불신앙자로 비춰지지 않을까 그렇게 마음속에 꼭꼭 숨겨두고 억누른 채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고 그리고 그 말씀 가지고 기도되어지면 되는데 결국은 그게 안 되어져서 그렇습니다. 말씀을 받아도 내게 기분은 좋고 은혜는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지식은 쌓아지는 것 같은데 실제로 내게 힘이 되지 않고 그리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기도 실제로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복음이 복음답게 역사할 수 있고 그리고 원래 그리스도는 내 속에 살아계시는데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게 내 삶에 내가 체험할 정도로 다른 사람이 볼 정도로 이렇게 응답으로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 원인을 파고 들어가 보면 내 마음속 가득 찬 상처 때문에 말씀이 들어오는 통로를 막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질 못합니다. 내 마음 상태 자체가요. 내 마음 자체가요. 그 마음이 상처로 가득 물들어 있으니 생각은 자꾸만 어두운 쪽으로 갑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뇌가 망가져 있고 뭔가 제대로 작동 안 하고 힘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가 힘을 얻지 못하고 에너지가 고갈돼 있고 그리고 그 특히 힘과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매개체인 산소가 충분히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상태 속에 있기 때문에 또 다시 돌아가서 생각도 마음도 밝은 쪽으로 뭔가 감사 쪽으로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러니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 속에 역사할 수 있는 바탕이 안 되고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시스템 자체가 우리에게 만들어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결과적으로 그리스도가 내게 그리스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창조할 때부터 호흡이라는 방법으로 근원적인 방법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다가 숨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그 호흡을 불어넣으신 거죠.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호흡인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살아있는 영, 생명체가 된 겁니다. 그 호흡이 다른 종교적인 방법, 어디 이단이나 아니면은 좀 다른 타 이렇게 이상한 뭐 귀신 불러들인 종교에서 명상하는 단체에서 썼던 게 아니고, 원래 우리 인간을 만들어 놓을 때 우리 인간의 마음과 생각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몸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근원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 방법으로 우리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대부분 고요한 상태, 평안한 상태, 감사의 집중 상태로 누리질 못하고, 구체적인 방법으로 내가 누리질 못하고 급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거의 대부분 입으로 이렇게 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성격이 급한 사람들을 보면 입이 벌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자고 일어나서도 목이 아픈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면 냄새가 많이 나는 분들 계시는데 왜 그러냐면 입을 벌리고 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 호흡이 안 되고 입으로 호흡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래 코로 호흡할 수 있도록, 그리고 코로 호흡을 해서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이렇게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상하게도 이걸 제대로 현대인들이 못하고 있으니까 복음도 내 것으로 누리지 못하는 상태로 뇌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뇌가 무너져 있으니 이게 결국은 우리에게 영적인 문제까지도 가져와 버립니다. 마음과 생각 계속 무너져 버리니까요. 목사님 왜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는 말을 하십니까? 그럴 수 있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의학에서도 암 환자 치유하는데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늦게 이렇게 과학적으로 판명이 자꾸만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 이미 우리에게 근본을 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이 호흡이란 것, 생기라는 것, 생명체 방법이라는 것, 그걸 주셨습니다. 그 근본이 바로 호흡이라는 겁니다. 그 특별한 방법을 가서 배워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천천히 코로만 호흡하면 됩니다. 1분에 한 세네 번 정도 될 때까지. 제가 애플워치를 차고 있는데 이 명상 앱을 보면 1분에 호흡을 4번 하는 것까지 이게 조절이 됩니다. 7번에서 그렇게 조절이 됩니다.
충분히 그렇게 하면 여러분 뇌에도 힘이 들어가고 에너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충분한 산소가 들어가서 살아나게 됩니다. 뇌가 힘을 얻어야지 실제로 뇌 속에 위치하고 있는 생각과 마음도 살아납니다. 그래야지만 말씀과 기도가 제대로 받아지고 기도도 적응이 되고 기도가 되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힘을 얻어야지만 영적인 문제 치유되는 응답으로 쭉 나타납니다. 그렇게 말씀과 계속 계속 인도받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도 발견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방향 잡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오늘 마음에 걸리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원래 호흡이란 부분을, 우리의 뇌를 살려낼 수 있는 부분을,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살려내서 딱 복음이 복음될 수 있는 방법을 창세 때부터 우리를 만들 때부터 주셨다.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적인 방법 충분히 있는데 이거를 그 중세 시대 때에도 그리고 저 정교회에서도 이렇게 계속 묵상기도로 관상기도로 들어가는 호흡법들 문헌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조금 실천할 수 있는 것 오늘 말씀 붙잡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이 복음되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을 살리고 여러분을 힘 얻는 그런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원래 근본적인 방법으로 집중의 방법을 주셨는데 이 방법 가지고 누리다가 내게도 말씀이 적용되고 기도가 되어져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는 응답 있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